저기 소민이가 앉아있는데요. 아빠가 다가오니까 갑자기 깔깔깔 웃고 있습니다. 아빠는 그냥 가만히 찍고만 있었거든요. 뭐가 그렇게 기분이 좋은 걸까요? 계속 웃고 있습니다. 일어서서 아장아장 걷더니 얼굴이 갑자기 무표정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엄마한테 안기더니 다시 웃기 시작합니다. 지금 소민이가 가장 좋아하는 쌀과자를 손에 쥐고 있는데요. 과자는 안 먹고 애먼 손가락만 쪽쪽 빨고 있습니다. 한참 손가락을 빨더니 드디어 과자를 입으로 가져가서 먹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한 입 아그작, 두 입 아그작, 밑에 잠깐 쳐다보고 세 입 아그작, 입에 가득 넣고 드디어 마지막 클리어. 그러더니 후식으로 다시 손가락 맛을 보고 있습니다. 이제는 손에 뭔가를 쥐고서 가지고 놀고 있는데요. 뭐를 쥐고 있는 건가 해서 봤더니 엄마의 화장품이었습니다. 화장품을 손에서 절대 놓지 않고 있는 소민이 이제는 한쪽 손에 거울까지 같이 들고 있습니다. 설마 거울을 보면서 화장이라도 하고 싶은 걸까요? 그러더니 엄마 화장품을 자기 장난감 안에 넣어버리고요. 거울까지 자기 공간에 넣고 있습니다. 잘 들어갔는지 확인하더니 문을 꼭 닫아버리고 있습니다. 문이 잘 닫혀있는지 확인하더니 다시 문을 열고 또 집는가 싶더니 아래에서 전기 플러그를 집어서 안으로 밀어넣고 다시 문을 닫아버리고 있습니다. 닫았던 문을 또다시 열고 전기 플러그를 집더니 아싸아싸 춤을 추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거울을 집고 또다시 아싸아싸 춤을 추고 있습니다. 거울과 화장품, 전기 플러그까지 손에 쥐고 어디로 가는 걸까요? 잠깐 고민하다가 다시 제자리로 원위치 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선 또다시 문을 닫고 있는 소민이 닫았던 문을 또다시 열고 있습니다. 도대체 이 놀이는 언제 끝나는 걸까요? 아마 오늘 밤새도록 계속할 것 같습니다. 말씀드리는 순간 이제는 컵라면을 가지고 놀고 있습니다. 컵라면에 키스를 하고 있는 소민이 손을 뻗치더니 신라면도 가지고 놀고 있습니다. 소민이한테는 이 세상 모든 물건이 장난감인 것 같습니다. 그러더니 라면을 엄마에게 주고 있습니다. 늦은 시간 배가 고팠던 엄마가 야식으로 라면을 먹으려고 하는데요. 그 장면을 유심히 쳐다보는 소민이 신기하게 보였는지 손을 위로 뻗고 있습니다. 엄마에게 또 컵라면을 주더니 한참 고민하다가 결국엔 다시 가져와 버립니다. 밤 시간 엄마 품에 안긴 소민이가 졸린지 하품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앉아서 엄마랑 TV를 보면서 춤을 추고 있습니다. 소민이한테 아빠가 춤을 추는 영상을 틀어줬더니 갑자기 미친듯이 따라서 춤을 추고 있습니다. 의자를 잡고 뒤뚱뒤뚱 춤을 추다가 이제는 책상을 잡고 현란하게 스텝을 밟고 있습니다. 자기가 너무 흥분했던 게 부끄러웠는지 엄마한테 가더니 애교를 부리고 있는 소민이. 소민이의 춤이 한참 동안 이어지다가 결국 지쳐서 주저앉아 버립니다. 소민이에게 피자를 가져가 보았습니다. 태어나서 처음 보는 물건을 신기하게 바라보는 소민이 만지고 싶어서 손을 뻗으면서 다가오고 있습니다. 손에 닿을 듯 말 듯 엄청난 호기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결국 아빠가 소민이 때문에 드러누워 버렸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집에 와 있는 소민이 손에는 누룽지를 쥐고 있습니다. 바닥을 난장판으로 어지럽혀 버렸습니다. 그 위를 아장아장 걸어다니더니 주방으로 도망쳐버립니다. 도망친 줄 알았는데 다시 돌아오고 있습니다. 거실을 어지럽혀놓고도 뭐가 기쁜지 얼굴은 웃고 있습니다. 오늘은 소민이 예방접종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잠시 뒤에 자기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지 전혀 알고 있지 못하는 소민이 소아과에 도착해서도 아직 아무것도 모르고 있습니다. 약간 불안한 기색을 보이더니 주사 맞는 방에 들어와서 드디어 눈치를 채고 칭얼거리고 있습니다. 잠시 뒤에 일어날 일을 드디어 눈치를 채고 엉엉 울고 있습니다. 엄청난 공포감과 무서움으로 긴장하고 눈물까지 흘리는 소민이 이제 운명의 시간, 이미 거스를 수 없는 강을 건너고 있습니다. 아픈 주사를 맞고 눈물을 흘리고 맙니다. 소민이를 달래는 데는 역시 쌀과자가 최고인 것 같습니다. 물도 쪽쪽 빨아먹더니 이제는 스스로 물병에 마개를 덮고 있습니다. 다음날 아침 잠에서 깰랑말랑 하고 있는데요. 비몽사몽 몸을 뒤척거리는 듯 하더니 울부짖다가 엎드려 뻗쳐 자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한참 동안 가만히 있더니 다시 드러누워 버립니다. 손과 발, 소민아, 이제는 일어날 시간이야. 또 자니? 또 자? 언제 일어날 거야?